아니 뭐야?
이게 왜 갑자기 이게, 잠깐만요 형님, 지금 원래 가격이 5조짜리에서 지금 형님 이거 지금 9조 됐어요.
내일 맨시티 엠버사가 나올 확률은 없을까요?
4조 올랐는데?
지렸다 이거.
롤즐라탄도 좆된다고? 왜 무슨 일인데 이건 또? 야, 이건 뭐 3조짜리가 무슨 이렇게 됐어?
근데 롤라타는 조만간 그거 아닌가? 생제 걸리지 않나 이제? 즐라탄 자체가?
아니 여러분들 이거 왜 이런가요 이거 가격이? 예. 왜 이렇게 비싸? 아니 이거는 뭐 하한가에 팔리지도 않네 즐라탄은.
그러니까.
아 잠깐만 이건 조금 난 지단은
많이 오르긴 했다. 아니요.
조금 여러분들 말이 안 되긴 한다. 이거 9조 6천억 된 거.
맞아. 오.
5조짜리가 9조 한 4조가 오른 거잖아 한순간에.
그치.
아 이건 좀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이거 무슨 저 그래프 떡상한 게 저 좀 의심이 돼버리네 여러분들. 어?
아, 누군가.